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오늘 또 처음으로 취급해보는 그 윈체스터 펌프 액션 이십이 long rifle 아, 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. 어, 요거는요, 전장이 어떻게 되냐면은 어, 삼십육 인치예요. 그러니까 구십일 점 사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아마 이게 정말 자주 보기 힘들거든요. 저 처음으로 만져봐요. 그동안에 저는 가게에 들어온 적이 없었어요. 그래서 지난 십삼 년 동안 처음으로 만지기 때문에 여러분께 소개하는 거예요. 이게 모델 어, 천구백육예요. 그리고 어, 총열의 길이는 이십 인치, 여기서 약 한 두 뼘이 조금 더 돼요. 이십 인치, 그러니까 오십 점 팔 센티미터고, 또 무게는 사 점 팔 파운드, 그리고 이 점 이 킬로그램. 그러니까 좀 가벼운 편이에요. 작기 때문에 가벼운 편이고, 그 다음에 요 튜브 탄창에는 이십이 long rifle 그 열한 발이 장전된다 그래요. 여기에 여기 지금 이렇게 들어가거든요. 이쪽 안으로 그런 식으로 돼 있고, 그 다음에 보면은 어, 이건 이제 제가 몰라서 이제 또 검색을 또 한번 해봤거든요. 처음 만지는 거기 때문에. 여기 이제 일련 번호가 있거든요. 여기 일련 번호하고 또 어디더라? 또 어디에 또 일련 번호가 있었는데, 여기하고, 아, 여기 또 있네요. 그죠? 이렇게 여기는 일련 번호를 검색하니까 이거는 그 천구백십오 년산이에요. 천구백십오 년에 만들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이게 또 검색해 보니까 이게 천구백육 년도에 생산을 하기 시작해 가지고 천구백삼십이 년까지 칠십삼만 천팔백육십이 정을 생산했다고 그래요. 이게 그러니까 좀 되게 귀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그 골동품이거든요. 백칠 년 되었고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여기 이제 숏하고 롱하고 또는 롱 라이플 다 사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이제 뭐 작동하는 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좀 이제 조금 그 좀 일반 그보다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렇게 또 내려가거든요. 내려가면 발사를 하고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펌프 액션은 그 보통 산탄총은 많잖아요. 근데 볼트 액션 아니, 아니 그러니까 일반 그 소총은 많이 안 보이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거 이십이 이거 사실 이거 사람들이 많이 찾아요. 왜냐하면은 요 그 골동품이기 때문에.
그래서 저는 지금 일단 요게 또 가격이 얼마 하는 거 보니까요, 보통 아마 한 팔백 달러에서 물론 이제 총 상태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이천오백 달러 뭐 이 정도로 가격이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건 이제 어제 그 팔십 대, 팔십 세 된 할배한테 샀거든요. 어제 제가 보여준 얼마 이티 이십이 그 사격 선수용 그, 그 이십이 롱 라이플 그 권총 소개했잖아요. 그 할배한테 이거 하고 요거까지 샀어요. 저는 이제 좀 뭐 착한 가격에 샀는데, 제가 일단 요거는 또 사격을 안 해봤으니까 저는 제가 이거 소유해서 사격 한번 해보고 싶고요. 사격한 다음에 또 팔아먹어도 되거든요. 제가 뭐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다 느끼면은. 대신에 계속 킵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 이거 보기 힘들잖아요. 요 보면 여기 들어갔다가 요 또 요게 또 올라왔다 내려가고 이래요. 보니까 이렇게 올라 내려갔다가 발사하고 이러나 봐요. 일단 요 방아쇠 테스트도 한번 해보자고요. 얼마나 부드러울지 뭐 저도 이건 안 해봤으니까 모르거든요. 그래서 요즘 주위에 있는 할배들이 저한테 총을 좀 가지고 오는 편이에요. 그러면 저는, 저는 좋죠. 어, 잠깐만요. 이거 하기도, 하기도 전에 이래 돼버렸네. 사 파운드 일 점 일 온스, 일 점 팔오 킬로그램. 뭐 내가 잘못했나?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어, 내가 잘못했었네요. 영 점 칠사 킬로그램, 일 파운드 십 점 이 온스. 어, 방아쇠가 부드러운 편이네요. 그러니까 이것도 사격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런 식으로 계속 펌프하고 당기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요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. 요, 요, 요렇게 보면 올라가잖아요. 그죠? 올라갔다가 내려가고. 오케이, 오늘은, 어, 저도 처음으로 만지보는 백칠 년 된 Winchester Modern 천구백육 이십이 Long Rifle, 어, 펌프 액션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